뭘 사요, 저지. 너 우는 거 아니야? 나 못 봤어. 아, 이게 남 걱정을 하네? 본인은 뒤지고 있는 걸 생각도 못 하는구나. 이거구나. 나 지금 못 봤다.
오케이, 너 KD 뭐였냐?
KD로 게임 하시나? 일단 보세요. 일단 보세요. 저 기억이 안 나요.
일단 제 거 할게요. 어차피 여기서 내가 캐리하면 게임 끝나니까.
아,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나는
제발, 제발, 제발. 아, 렉사이 같은 팀 걸려라.
791 오케이.
제발, 아까 렉사이 같은 팀 걸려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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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응, 렉사이 개 잘했어.
제발, 렉사이 제발 같은 팀 걸려라.
렉사인 고수였어.
제발, 제발, 제발. 지랄하지 마.
렉사인 개 잘했어.
응, 아니야.
너가 못한 거야.
응, 아니야.
제이스로는 못하기가 어렵지 않아요. 진짜. 근데 탱커가 제일 싫어, 제이스 할 때.
둘이 맞짱 뜨면 누가 이기냐고요?
제가 이깁니다.
진짜 수위가 너무 높아서 조절이 안 될걸요? 진짜 사람 진짜 한 명 얼굴 피떡 떡이 되는 게 먼저 보여줘요.
아, 야! 야!
어?
난 진짜 내가 항상 말하잖아요. 리치 차이. 너 나 한 대를 못 때린다니까?
야, 미안한데 나 팔 존나 길어, 키에 비해서.
아, 키는 근데 내가 발로 그냥 이렇게 빵 하면서 밀로.
아, 야, 팔 해볼래?
내가 너 덕일걸? 나도 은근 긴 편이야.
나 팔 존나 길어.
오, 좀 기네?
아, 나 별명 긴팔 원숭이야. 나 팔 존나 길어.
와, 근데 진짜 약간 박진영인데?
나 키에 비해서 팔 존나 길어. 봐봐.
오, 기네.
나 팔 되게 길어.
오. 근데 맞짱은, 아, 근데 솔직히 맞짱이 내가 져. 왜냐면 그 학생 때부터 맞짱 전적이 제가 좀 좋지가 않아요.
아니, 죄송한데 저도 싸움하고 거리가 먼 사람인데 이 사람 진짜 그냥 리얼 그냥 그거예요, 그거.
3승 7패?
아, 내가 20대 중반 처먹고 맞짱 얘기를 하고 있네. 근데 넌 진짜 죽어.
그니까. 수고했어.
나 톰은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몸이 딱딱해져가지고 못 비비는데 너는 죽어. 내가 걔 군대 갔다 오기 전까진 비볐어.
아니 근데 이게 맞짱이 솔직히 기싸움이거든요? 내가 지금 얘한테 약간 질 것 같다 이런 분위기 조성되는 순간 지는 건데, 응 족바바하고 이제 그 기선 알지? 기선제압. 어쩌라고 맞짱 뜰래? 이러면 내가 이기는 거야.
와, 존나 무서워.
아, 이러면 내가 이긴다니까?
와, 진짜 존나 무서웠어.
이게 기싸움이에요. 솔직히 맞짱이 나도 진심으로 진짜 널 죽이겠다라는 눈빛 보여주면 얘도 쫄아.
와. 와, 저 아까 진짜 와, 뭐야 이 새끼. 뭐, 야, 나 다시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어? 아, 안 돼.
아, 개 무섭다. 어쩌라고 맞짱
어쩌라고 씨발년아 이거 다 하면 지금 <laughs> 뒤진다니까? 기다려봐. 아, 나 쉬마려운데?
야, 그럼 나부터 싸우고 올게.
핑만 하고 빨리 싸우고 와.
아, 넌 화장실 갈리 있으면 너 먼저 싸지 말고.
오호. 고딩 때는 내가 그 성정이 멈춰가지고 싸우면 졌어 다. <laughs> 아 진짜.
아, 이제 빨리 닦고 와. 내가 이거 화장실 변기 커버 청소를 내가 너희 집 와서 3번을 해야 되냐?
아 진짜 개짜증나네. 닦고 쌀게.
진짜 못 참겠다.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싸워서 진짜 닦아.
너 쉬야 응가야.
아, 쉬아야.
갔다 와. 해놨어.
다 닦았어?
어.
아, 진짜 존나 역겨워.
아 진짜 개짜증나 미친놈아.
아, 안 닦은 거, 아니, 안 닦고 올라갔잖아, 미친 새끼야.
아 닦았어. 물 뿌리고 올렸어.
아, 진짜 짜증나.
아 관상만 봐도 더러운 상이라니.
아, 물을 왜 안 내리냐?
그건 미친놈아 물 아껴 내리는 거라니까? 아니 얘 돈 많다고 물 절약을 하네 진짜.
아, 존나 역겨워.
개소리 하지 마세요. 나 돈 없어서 물 절약해야 돼. 앙!
칸형 화이팅.
아 칸형 화이팅
칸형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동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형, 감사합니다.
칸형 화이팅.
야, 귀도 왔다, 야.
칸형 화이팅. 칸형 화이팅.
아, <laughs> 아니 좋아해서 그래.
칸형 화이팅.
아, 그치. 싫어하면 또 이렇게 못해.
아니 내가 말했죠. 아, 승용아 이거 보고 있어? 아니 아 물하면 내가 감사.
물 한 번 내링이다.
아 보고 있어. 아니 나 진짜 농담 아니라 잘생겨서 그래.
아야, 싫어하면 또 못해, 이렇게.
아니 싫어하면 절대 이러고 내가 왜 하냐?
그치, 그치. 좋아하니까 하지, 좋아하니까.
인정. 좋아해서 하는 거야.
근데 저 새끼 아무 말도 안 해.
자기도 웃잖아. 재밌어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웃기만 하는 거 봐.
솔직히 좋으면서 속으로. 괜히 부끄러워가지고. 부끄러워하지 마. 근데 너 잘생긴 거 다 알아. 근데 솔직히 농담 아니라 김동아 나 이승용 외모 순위 이승용 1등이야.
그치. 아, 무조건이야.
이거 하관 가리잖아요. 진짜 미쳤어요.
아, 하관 넣어도 1등이지.
다음 경기 내릴 물가.
아, 근데 이거 묻혔다, 이거 묻혔다.
너도 1등.
야, 하관 가려봐, 가려봐.
가려봐?
아, 묻혔다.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진짜 이게 미쳤다.
배우냐 이거? 야 너는 아니 이승용 존나 불공평해.
뭐야?
얘는 롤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겨서 다음 그 배우 할 수 있어.
그니까.
직업이 하나 더 있다니까 그냥 태어나자마자. 개 같네. 응 초상권 없어. 개소리 하지마. 신고할 거면 하세요. 응 꺼지세요.
야, 너 세다.
응 꺼져.
나에서 사과 박았는데, 이거.
미안해. 바꿔줘? 알았어. 이건 진짜 농담이야. 미안해. 나 이런 걸로 나 만약에 그거 되면 무서워. 진짜 농담이야. <laughs> 미안해. <laughs> 바꿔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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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트위치 프사도 그냥 이걸로 바꿔주면 안 돼?
왜? 왜? <laughs> 그럴까?
<laughs> 그래, 페이스북 프사도 이걸로 바꾸자.
알았어. 어, 보내주는 걸로. 뭔데? 뭔데? 아, 나 잘생겼는데 왜 그래? 진짜로? 아, 너무 그래. 공인이 초상권이 어딨냐? 다들 프로필 사진 해놓잖아. 좋아하는 사람. 어? 응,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 너가 안 바꿀래. 수고해. 내 맘이야 이제. 공인이야 너. 수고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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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용이 다 아니라고 왔다.
너 내 거 휴대폰 무슨 사진 보여줬어 쟤?
아니, 의진이 형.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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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압 들어왔다, 외압 들어왔다. 너 빨리, 너 푸사 바꿔, 푸사 바꿔. 야, 야, 승용 개빡쳤다.
개빡쳤냐?
야, 정색이야. 야, 개빡쳤어.
응, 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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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안 빡쳤어!
푸사 바꿔, 푸사 바꿔.
유쾌하게 넘어가. 너, 아, 저 새끼 선동이 개 같다니까.
아니, 아니야.
그러면 사람들 진짜 빡친 줄 알아.
아니, 야, 내가 이렇게 중계하니까 <laughs> 지금 얘 웃으면서 말하는 거지. 내가 이거 중계 안 했잖아? 아니, 의진이 형, 뒤질래?
어.
이거 아니지.
<laughs> 미안해.
이거. 이거 어제 제가 지옥 보낸 피오라죠.
죽였다, 야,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와드 안 쓰냐? 아, 죽었다, 이거 죽었다.
아, 너 죽였다고 지랄하니까 개새끼.
<laughs> 아니, 야, 이거 이럴 때 근데 와드 썼으면
조용히 해. 아, 알았어. 근데 이건 맞아. 짜증나네.
1레벨
아, 애, 튀니까.
1레벨
아, 와드 CS 안 먹어지잖아.
꽥
아, 그리고 이 새끼 얼굴에 기름기 너무 많아. 이걸 손 미끄러워.
1레벨 스킬 꽥 꽥 꽥 1레벨 스킬 꽥 꽥 꽥 꽥 1레벨 스킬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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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진짜. 아, 얼굴에 이렇게 기름기가 많아 너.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신났네.
박의진 왈 피오라 상대로는 제이스 막으면 나 세츠점
<laughs> 아, 존나 짜증나 진짜로. 아, 이런 거에 안 말릴게요 제. 미친놈 진짜.
아, 배고파. 아니 존나 웃긴 게 1렙 솔킬 다음에 복귀했는데 헷갈림 입고 바로 왔어.
아!
아, 뭐 아까 저한테 뭐 미니언이 어쩌고 저.
아, 씨발, 이거 왜 안 나가? 자동 공격 켜놨냐 너가?
아니 근데 이거는 설정 너가 바꾸는 대로 바뀌어. 핑계예요, 핑계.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야, 어떻게 이 새끼 죽는 걸로만 해도 이렇게 웃기냐. 와.
아, 뭐야?
와, 무치면 돼.
아! 이거 에픽이야. 뛰어가지고 퓨크를 안 맞잖아. 아, 집중 좀 할게. 아, 나 진짜. 아, 이렇게 뒤에서 방해하면 게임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진짜로.
야야야. 아니 내가 너한테 직접적으로 방해했어? 너 아까 내
아, 뒤에서 웃으면서 내 플레이 농락하잖아. 진짜 죽이고 싶다니까. 아, 그리고 아,
아니, 너 옆에서 훈수 존나 줬잖아, 개새끼야.
아니, 그거랑은 다르지.
<laughs> 아, 근데 넌 진짜 넌 실력이 랭킹 1등 실력이, 아니, 너 팀운이 랭킹 1등 팀운인데 말이 안 된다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야, 보여줘, 보여줘. 정복자 보여줘.
아니.
아, FPS가 심하다.
아! 아니!
와, 이걸 또 가 뒤져줘. 와, 진짜 이 새끼 내 이래도 이겨.
뭐야 이건?
응, 이래도 이겨.
나는 이겼고 넌 졌고, 나는 이겼고 너는 엉덩이 대고, 그러면 나는 때리고 너는 맞고.
지랄하지 마. 엉덩이 내가 때려야지.
<laughs> 너가 돼야지.
병신년아, 너 진짜 뒤질래?
아니, 게임 이겼잖아.
아니, 게임 이긴 게 너 손으로 이겼냐? 야, 투표 열어, 투표 열어.
아, 투표 어떻게 여노? 나 투표 여는 법 까먹었다.
여러분들 투표 어떻게 열어요? 이거 방법만 제발.
의진이 투표 까먹었어요.
제발, 제발. 저 정의는 살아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의진이 투표 까먹었어요. 이거 어떻게 열어요?
야, 제발 가주세요. 저 어떡하지?
76% 칸. 난 어딨어?
저스티스, 정의는 승리한다. Justice is win.
지랄이네 이거 진짜.
지랄.
야, 아프리카 운타라승!
야, 이거 투표 까, 까, 까.
까! 야, 이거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반반 가위바위보로 가자.
이거, 야.
솔직하게.
아, 지랄하지 마.
아니, 가위바위보 가야지.
넌 뭐 대통령 뽑을 때 가위바위보로 뽑냐?
근데 솔직히 이건 가위바위보 갑시다.
아, 지랄하지 마세요.
운타라승. 야, 역시 운타라. 역시 타라 나왔다.
지랄하지 마. 아, 이 새끼.
운타라승. 운타라승 지금 보이지?
아, 진짜? 단판, 단판?
<laughs> 아, 이건 솔직히 반반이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단판, 단판.
반반, 아, 단판으로 때리기. 너 억울해하지 마.
알았어.
억울해? 아, 지금 억울한데 눈빛?
아니,
억울하지. 말할 거야. 이거 또 투표하자 말할 거 아니지? 안 억울해. 가위바위보. 아, 지금 보이지? 안 내면 진.
아, 잠깐!
왜 한판.
야, 뭐 낼 거야?
나 묵.
진짜지?
어, 묵이야. 개새끼.
<laughs> 신새끼.
와, 이기려면 빠냈어야지. 병신이야?
뭐 할 거야?
찐할게.
지낼게.
어.
안 내면 거야, F.
와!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아, 그냥 바로, 바로.
YOLO!
우와! 우와!
아, 근데 진짜 때리는 거야? 오케이.
야, 빨리, 빨리, 아, 여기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어디에 있어? 나 아래에 있어? 너가 위에 올라가?
엉덩이 돼, 엉덩이 돼.
엉덩이 어떻게 돼? 이렇게 돼?
야, 이쪽으로 돼, 이쪽으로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돼?
이거 세 쳐도 되나?
세게 치지 마. 아, 기다려봐. 부끄러운 이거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야, 숫자 너가 세. 야, 너 숫자에 맞출 테니까.
그냥 허공에 발길질 해봐. 어떤 느낌인지 감만 볼게. 좋아, 좋아. 힘만 약하게 짚어버리고.
오케이. 엉덩이 때린다.
기다려.
너 숫자 너가 세.
나 잠깐만. 몇 초?
숫자 너가 세. 3, 2, 1 너가 세.
3, 2, 1. 아!
가위바위보로 한 판 더 하자. 가위바위보 한 판 더 하자. 한 번만 더 하자.
싫은데.